반갑습니다, 자수선님. 네, 김민지님도, 김민지님도 보니까 이름으로 봐서는 좀 젊으실 것 같은데, 옛날에 김민지 이런 이름 별로 흔하지 않은데, 그 <laughs> 옛날 스타일 이름에서는 참 어쨌든 강아지를, 저희 조카들도 개를 세 마리 키웠다가 이번에 두 마리 하늘나라로 보내고, 네, 역시 제 말이 맞군요. 네. 개를 납골당에다 모셨습니다. 두 마리를. <laughs> 야, 아, 보리테리님도 청년이. 야, 다들 대단하세요. 이게 제가 보니까는 개 한 마리 키우는 거는 애기 키우는 거나 맞, 맞먹는 그런 거랑 마찬가지라고 하네요. 예. 무슨 말인지는 알겠죠? 키워보신 분들. 거의 뭐 육아예요, 육아. 아, 그쵸. 백 세 시대 오십 대 청년, 청년이죠. 저도 이제 오십을 바라보는데. 네. 어쨌든 뭐 요즘에는 뭐 나이 경계가 어디 있나요? 뭐 사실. 예? 젊은 친구들도 뭐 이렇게 희망이 없게 살아가고 또 뭐 저거 의욕 없이 살면 또 노인이나 진바 없이 그렇게 느껴지는 친구들도 많은데. 네, 맞아요. 야, 로코라, 물 다 녹았다. 아유, 게사료가 두 개 빠졌네. 야, 지금 먹으면 너 혀 딘다? 제, <laughs> 제 뜨거운 거만 보면은, 야, 너 지금 탕이야, 탕. 물이 아니라. 지금 가면 안 돼. 그래, 그래. 좀 식혔다가 이따가. 네, 이뻐졌어요. 요즘에 얼굴이 말끔해지고 제가 맨날 얼굴 이렇게 주물러줘요. 이렇게 마사지도 해주고 귀 마사지 많이 해주고. 네, 네, 감사합니다. 아유, 김민지 또 나중에 자주 오세요. 자주 방송도 하니깐요. 네, 감사합니다. 로코야 간대. 인사해야지. 왜 또 왜 서운해해서 고개를 돌리니? 서운한 사람처럼. 안녕. 네, 강아지가 깨끗하다고요? 네, 강아지 깨끗하죠. 그래서 밭에서 키우는 게 치고는 깨끗합니다. 깨끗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비도 안 오고, 그리고 또 이제 환경이 또 이제, 네, 채병님도 안녕히 가세요. 환경이 또 이제 이렇게 좀 많이 깨끗해져 가지고, 예, 좀, 그리고 저희 밭은 좀 많이 이렇게 흙을 덮을 수 있는 제초 매트 같은 거 깔아놔 가지고, 저런 거 두꺼운 거 부직포 같은 거. 그래서 흙 밟을 곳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. 네, 양말 신었잖아요. 발에 보면 하얗잖아요. <laughs> 자, 어쨌든 강아지가 참 건강하게 잘 자라고, 아이, 또 신기한 게 집에 가만히 앉아 있다 보면 얘가 보고 싶어서 또 이렇게 오게 되네요, 제가. 네? 제가 지금 아들하고 놀아주다가 갑자기 또 로코리가 또 이렇게 생각이 나가지고 저도 모르게 또 여기로 왔어요. 집하고 거리가 한 이 분밖에 안 돼가지고 금방 오긴 하는데, 또 이제 옛날 같았으면은 개도 없고 밭에 혼자 뭐하러 오나 이렇게. 네, 네, 맞아요. 참 사람이 정이 들듯이 개한테도 이게 정이 느껴지니까 또 이렇게 자주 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또 줘? 네, 아침에는 내일 좀 늦게 올 거다, 로코라. 응? 밥 주고 갈 테니까 밥 혼자서 전자레인지에다 데펴가지고 이 분만 <laughs> 돌려서 먹고, 알지? <laughs> 운동도 하고, 알았지? 운동장 만들어줬으니까. 오늘 아주 그냥 끝장을 봤습니다, 제가 아주. 운동장 정리부터 해서 이 실내, 이 침대, 네, 매트리스 깔고 이렇게 딱 로코리가 그냥 앉아서 여기서 이제 모르겠어요. 근데 저 제가 떠나고 나서 얘가 어디서 잘지 모르겠는데, 근데 잘 공간이 이제 여기밖에 없거든요. 저 개구멍 들어와가지고. 네. 그래서 어쨌든 잘 쉬고 있을 것 같아요. 네.